<laughs> 뭐지? 사 주년 기념 제일 회 천하제일 주접대회 출품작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구 맘대로? <laughs> 누구 맘대로요? 누구, 누구 맘대로? 네맴. <laughs> 아, 아, 육 분. 알겠습니다. 뭔가 그, 그, 그 뭐 소리를 이렇게 해야 되나? 잠깐만요.
콩 사 주년인지
<laughs> 잠깐만요. 이거, 이거 끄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콩 사 주년인지 뭘 해야 하지? 이게 시간이 없어서 아무것도 못했는데 결국 나의 지갑을 열어야 하는 것인가?
아니요. 아무튼 아이밭에다가 뭐 사 주년 뭐 이렇게 해가지고 말머리를 올릴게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뭐, 뭐 편지도 좋고 그냥 네, 사 주년 관련돼서 적고 싶은 거를 적어주시면, 적어주시면
천하제일 합법 주접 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아이네님. 이렇게 직접 쓴 편지를 보여줄 수 있음이 <laughs> 너무나도 부끄럽네요. 어, 원래는 편지지에 손수 글을 하나하나 적어서 보여드리려고 해서 다 쓰기는 했는데 제 손글씨체가 너무 안 예뻐서 흐름이 깨질까 무섭기도 하고 아직 자신이 없어서 결국 디지털 권능의 힘을 빌렸습니다.
<laughs>
사 주년 때는 이번엔 어떤 걸 해야 되나 너무 큰 건 부담이 되실 거고 그렇다고 아무것도 안 하기에는 제 스스로가 마음에 안 들어서 이번엔 지갑을 열어야겠구만 이러고 있었는데 어, 마침 이렇게 또 합법적 주접 대회를 열어주셨다면 당연히 참가할 수밖에 없네요.
제가, 제가, 제가 언제요? 제가, 제가 언제요? 제가 언제?
<laughs> 어느덧 아이네님을 좋아하게 된 지 이 년이 다 되어 가는데요.
<laughs> 아.
오래전부터 좋아하시던 분들에 비하면 아직은 발끝도 못 미치지만 어찌 보면 제가 아직 모르고 더 알아갈 수 있는 것들이 많다는 뜻이니까 더 좋은 거 아닐까요? 아이네님의 인생 최애 노래는 무엇인가요?
저는 이네님이 불러주신 것들을 제외하면 아이와 나의 바다라는 노래를 정말 좋아합니다.
음. 가사가 너무 좋잖아요.
어릴 땐 그저 막연하게 나도 누군가를 도와주고 싶었고 제가 조금 힘들더라도 그 사람이 웃고 행복하면 그걸로 너무 만족하고 행복했는데 어, 너무 큰 실패로 돌아가 버렸을 때 어, 심한 좌절감이 생기고 스스로가 밉고 어, 너무 자책하게 되더라고요.
에?
위로라는 단어가, 단어의 무게감이 이렇게 무겁구나. 나를 깎아내면서도 누군가를 도와주고 싶었지만 나는 그런 그릇이 못 되는구나 라며 이십 대 초반을 완전히 날려버렸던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그게 저에게 있어서 아이네님 방송을 보게 된 시작점이었어요.
음.
졸졸 따라다녀 어떡해 난.
방송을 하는 게 좋을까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고, 생각해본 결과 저는 여러분들에게 여러 가지 방법으로 위로를 주는 스트리머이자 유튜버가 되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 깃털 라디오를 기획했습니다. 여러분들
영상을 보면서 들었던 생각은 혹시나 나처럼 다치시면 어떡하지?
울어?
위로라는 게 그렇게 쉬운 것은 아닐 텐데. 그리고 걱정대로 가끔은 넘어지시기도 하고 오래 하실 때도 있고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었지만 어, 저와 다른 점이 있다면 결국엔 울면서도 앞으로 기어가시더라고요.
<laughs> <laughs>
그리고 웃기게도 그런 모습들이 제 마음에 정말 많이 와닿았던 것 같아요. 상처를 받는 것도 힘들어하는 것도 좌절하고 실패해도 결국 다 앞, 이게 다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하나의 원동력이 되고 나를 성장시키는구나. 내가 나를 온전히 사랑하지 못했구나.
이거 네. 어.
내가 너무 어린 시절에 나를 혼자 두고 있었구나. 이젠 저를 돌아볼 수 있게 되었고, 나의 바다가 아닌 아이와 나의 바다를 만들 수 있게 되었어요. 비록 아직도 저는 조금 방황하고 그 여정을 보내고 있지만, 그래도 이네님 덕분에 돌아올 길을 알게 되어서 너무 기쁩니다.
어어어어어.
그래서 괜히 이것저것 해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 아, 아이네님은 알았으면 좋겠는데 남들까지 하는 거 너무 부끄러워서 고민만 막 천 번을 했다가 그래도 안 하는, 안 하고 후회하는 것보단 해, 일단 해보자! 그러면 같은 후회라도 결과값이 나오니까 라는 마음에 용기를 얻어서 처음으로 조공도 해보고 영상도 만들어보고 콘서트도 처음 가보고 역시 제가 아끼는 사람들이 <laughs> 보면, 아끼는 사람들이 웃는 걸 보면 정말 행복하다는 게, 어, 어릴 적 제 생각이 틀리지 않았다는 것을 알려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누구세요?
앞으로도 함께 만들 추억들이 너무나도 많다는 사실이 저를 너무 설레게 만들어요. 새장 속에서 나와 자유롭게 날아가는 새도 좋지만 하나의 쉼터로서 그 새가 잠시 쉴 수 있는 새장도 어떤 새에겐 좋지 않을까요?
오.
아이네님은 그런 하나의 집이자 마음 놓고 쉴 수 있는 쉼터인 것 같아요. 원래 고마운 건 마구마구 가능할 때 말해주는 게 좋다 그랬어요. <laughs> 응, 주전 맞아. 제발 주전 먹고 행복해져라 아이네. 행복해져라 아이네. 위로를 주는 스트리머에게 위로를 주는 시청자가 될 수 있도록 앞으로도 응원할게요. 사 주년 성탄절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사랑해요, 아이네.
오. 감사합니다. 엉엉엉엉엉. 엉엉엉엉. 감사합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아, 휴.
어? 킹?
아! 아, 세상, 세상에! 부자하셔야 돼요. 별풍선 만개 후원. 휴, 효씨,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이내 땅만 올리라고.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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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아, 세상에. 어, 감사합니다.
아잉내 기억응응.
아, 후.